이천이십일 년 금융노조 정치위원회 및 사 칠 재보궐선거 선거기획단 출범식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.
희망의 출범식을 축하드리면서 기대합니다.
금융노조 정치위원회 출범식을 정말 축하드리고요.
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열심히 싸우겠습니다.
출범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
어, 올해 정치위원회 활동 계획들을 함께 논의를 하고 또 그와 더불어서 이번 사 칠 재보궐선거를 우리 금융노조가 어떻게 중심이 되어서.
올해는 굉장히 중요한 정치적인 해입니다.
민주주의가 발전하기 위해서 갖춰야 될 가장 중요한 건 정치를 이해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
정부가 올해 안으로 백이십 개 공공기관 전체에 성과연봉제를 도입하겠다고.